오픈을 생각하시거나 인수를 생각하실 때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내가 얼마나 자신감이 있느냐, 이런 부분을 나에게 자문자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 자신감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저는 한 2가지 정도의 이유에서 이게 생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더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두 가지의 이유를 꼽자면 첫 번째는 여유자금에 대한 부분인데요. 여유자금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대출을 받아도 여유적인 자금이 있어야 운영을 함에 있어서 불안에 떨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수입이 일정하게 매달 들어오는 것이 아니다 보니까 들쭉날쭉하다 보니까 어느 날은 어느 정도 여유 있게 내가 만족할 정도로 수입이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어느 날은 굉장히 어려운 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럼 그런 달에는 이제 갑자기 예기치 못한 지출이 또 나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러다 보면은 운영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좀 불안해지고 어려워지고 되게 마음적으로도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여유자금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요즘에 너무 많은 센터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건물에 두세 개 있는 곳도 있고, 혹은 바로 옆 건물, 옆 건물, 옆 건물에 쫘라락 이렇게 센터가 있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점이 그런 많은 센터들 가운데에서 나의 센터는 어떤 차별성을 두고 있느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것을 저는 다른 말로 기획 혹은 기획안이 준비되어 있는가라는 것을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이 센터를 운영을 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나만의 컨셉, 그래서 그 컨셉, 내가 가장 자신 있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홍보도 하게 될 거고, 그 부분을 원하는 수요층도 있어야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잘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산부를 타겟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많은 산전산후의 회원님들을 만나뵐 수가 있게 되었고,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원하시는 분들이 찾아오는 센터가 되었습니다. 다른 주변의 분들의 경우에는 뭐 축구선수를 타겟한다든지 아니면 뭐 허리 통증 환자들을 대상으로만 이제 운동을 진행을 한다든지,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운동을 진행을 한다든지 다양한 컨셉을 가질 수 있습니다.